와, 좋다.
안녕하세요, 유튜브 여러분. 지금 같이 이제 함께 유튜브를 계속 촬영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직접 한번 나와봤고요. 지금 여기가 한경면, 애월 옆에 있는 한경면에 있는 그 판포포구요?
예, 판포리에 있는 판포포구.
판포리에 있는, 판포포구.
아마 들어보신 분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.
예, 여기, 예, 한번 소개를 한번 해주세요.
예, 여기 어떤 곳인지. 네.
여기 지금 다 뭐, 어떤 분들이에요?
자, 여기 지금 관광객들입니다.
이거 지금 여행 오신 분들이? 예.
예. 예전에 여기 판포포구에서 이 현지인들, 제주도에서 그냥 사는 현지인들이 그냥 배가 이제 조그만한 배들이 들어와서 정박을 했던 곳인데, 지금은 이제 큰 포구로 배들이 다 옮겨지고 지금 포구가 조그맣게 남아 있는 거예요.
예. 예. 아. 네. 네. 네.
남아 있는데, 예, 보시다시피 이제 물이 이렇게 빠졌을 때,
아. 여기.
좀 굉장히 놀기가 좋게끔 자연스럽게 형성이 된 겁니다. 예, 그래서 이 판포리 또 마을에서 이 바닥에다가 모래를 또 하얀 모래 멋지게 이쁘게 이 바닥, 물 바닥에다가, 예, 여기 바닥에다가 하얀 모래를 이렇게 깔아서 물이 또 에메랄드빛으로 비치게끔, 예, 이쁘게 비치게끔.
아. 네. 어디다가요? 이 바닥에다가? 아. 네. 네. 또 이쁘게.
그래서 여기가 자연스럽게 그 관광객들한테 이제 그 스노클링의 명소로 자리가 잡게 된 곳이에요.
아.
자연스럽게 놀 수 있게끔 또 형성이 됐어요. 그리고 또 관리는 또 어떻게 되고 있냐면, 이 마을에서 이렇게 또 안전관리를 또 해주고 있습니다.
어. 네네.
저기 보시다시피 나가지 못하게끔 저렇게 막혀져 있고, 예, 그리고 이제 여기서 안전하게 또 이렇게 관리해주고 있어서 좀 아직까지 지금 제주도에서 좀 이렇게 스노클링을 안전하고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곳이 지금 여기밖에 없어요.
어디요? 아, 저 노란색으로. 아. 오. 네.
예, 예.
아, 그래요? 어.
이렇게 보시다시피 굉장히 넓고 파도가 없어요.
야.
보시다시피 파도도 없고 얕아요.
그리고 되게, 어.
예, 얕아서 자연스럽게 그냥 초보자들도 와서 이렇게 스노클링을 즐길 수 있는 이제 명소로 자리 잡게 됐습니다.
자, 근데 지금 여기 보면은 물 색깔이 에메랄드여야 되는데 지금 태풍이 왔었죠, 몇 일 전에.
네, 태풍이 와서 지금 뒤집어졌습니다.
네. 아.
그래서 이 모래 바닥을 지금 이 다른 그 흙들이 와서 지금 덮은 거예요.
네.
예, 사실은 이 바닥에 지금 원래 에메랄드 그 빛이 나야 됩니다.
아.
예, 하얀색 모래와 그 다음에 바닷물이 겹쳐졌을 때 에메랄드 빛이 나는 거거든요.
아.
근데 그 모래가 사실 수입산이에요.
아, 수입이에요?
비쌉니다.
아, 어마어마하게 비싸요.
어마어마하게 비싸요. 예. 그러니까 제주도에 있는 모든 해수욕장, 에메랄드 해수욕장은 전부 인공이고요.
아, 네. 아,
네, 그 수입 모래, 그 동남아에서 비싸게 주고 이제 모래를 수입해서 깔아놓은 거거든요, 사실.
네.
근데 지금 그 모래들이 또 온데간데 없이 사라진 거예요. 지금 태풍으로 인해서, 예, 지금 저쪽에 지금 막 날려가고 저 집 쪽으로 막 파도가 넘어가서 뭐 지금 막 날려간 거예요, 이 모래들이.
그러게요.
예, 그래서 지금 모래가 빨려 내려간 거죠, 지금 바다로.
그러면은 여기를 이쪽으로 가시죠.
네.
그러면은 이쪽으로 이제 놀러 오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검색을 막 해서 올 거 아니에요.
네. 그렇죠.
어떻게 다들 알고 여기 지금 오신 건지.
지금 요즘에 제가 인터넷에 들어가서 보니까 제주도에서 꼭 가봐야 될, 여름에 꼭 가봐야 될 그 명소로 여기가 지금 6번째 6위를 자리하고 있더라고요.
네. 명소. 네. 아, 6이에요, 여기가?
예, 예, 6위입니다, 여기가. 예, 지금, 예, 예.
이야, 여러분 6일만 해요. 지금 여기 보시면은 햇빛 때문에 좀 안 보일 수도 있는데, 야, 저 풍력, 저거 풍차는 저거 뭐예요, 지금?
저 풍력 발전 단지입니다. 예.
아,
저게 이제 좀 바다 쪽으로 조금 더 가서 저렇게 장착을 해놓으니까 좀 이제 효율이 좋다고 해가지고 지금 제주도에서 요즘에는 이제 육지에 풍력 발전 단지를 짓지 않고 저 바닷가 쪽으로 조금 더 가깝게 바람을 조금 더 영향을 잘 받기 위해서, 그렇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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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. 네. 아, 많이 볼 수 있게.
그래서 바다 위에 저렇게 설치가 돼 있는 거예요.
아, 그러네요.
예.
이야, 저렇게 저런 것도 볼 수 있고, 여기서 스노클링도 할 수 있고, 아, 되게 좋은 명소네요, 여기 지금.
네. 그리고 보시다시피 요 앞에 또 리조트가 조그맣게 뭐 크진 않지만, 예, 크진 않지만 이렇게, 예, 메가 리조트라고 조그맣게 이렇게 가족들끼리 와서 쉴 수 있는 리조트가 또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, 요 주변에 민박들도 조금 있어요.
네. 무슨 메가 리조트. 아, 메가 리조트. 네. 네.
그래서 여기서 아예 그냥 정박을 하면서 여기서 그냥 뭐 하루 이틀 이렇게 놀고 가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.
네. 그러게요. 여기 시내권보다는 이렇게 좀 가족 단위로 오면은 여기서 정박을 하는 게 훨씬 더 좋을 수 있겠네요.
그렇죠. 예, 그렇죠. 그렇죠. 예. 일단 여기 판포포구는 첫 번째 안전하다라는 거.
네. 안전.
예. 일단 예를 들어서 아이들이 이제 파도 같은 데 휩쓸리면 안 되잖아요.
네.
예.
네네네네.
그래서 구명조끼만 입혀놓으면 뭐 그냥 산다고 봐야죠.
그렇죠. <laughs> 구명조끼만 입어놓으면은 이제 머리 박고 다니는 거네요.
<laughs> 예. 빨려 나갈 수가 없습니다. 여기는. 예. 포구가 그 정도로 안전하게 이렇게 안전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좀 편안하게 아이들이랑 같이 와서 스노클링을 즐길 수 있는 곳이에요.
아, 안전하게 돼 있고.
자, 보시다시피 저렇게 마을에서 운영하는 이런 또 장비 대여들도 다 있어요. 예, 샤워도 다 돼 있고, 뭐 샤워실도 돼 있고.
이야, 지금 당장 저기서 고기를 구워 먹고 싶은 마음이 막 샘솟네요, 지금.
저 집은 제가 또, 예, 아주 유명한 집인데, 제가 동생이 또 운영하는 집인데, 오늘 비번이라 가지고 안 나왔습니다.
또 아시는 분이요? 네. 아, 오늘 비번이시구나.
예.
기회가 되면은 저기서도 한번 고기를 한번 먹어볼 수 있는 기회를 가지면은 좋을 것 같아요.
아유, 좋습니다.
네. 지금 그러면은 이쪽으로 쭉 가면은 뭐 어느 쪽이 어디가 나오나요, 이쪽은?
네, 지금 여기는 뭐 특별한 건 없어요.
네.
근데 지금 주차 공간이 조금 없다 보니까, 예, 이렇게 차들이 계속 지금 이 방파제를 끼고,
아, 그렇죠. 좀 차와요, 지금.
지금 이렇게 주차가 돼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한여름에 여기 성수기 때, 제주도 그 한여름 성수기 때, 아마 가도 가도 끝이 없을 정도로 차가 <laughs> 주차가 돼 있은 적도 있었습니다.
네. 네.
예.
아, 근데 정말 태풍이 오고 난 얼마 안 된 이 시점에도 이렇게 관광객들이 굉장히 많네요.
그렇죠. 네네.
야.
올 사람들은 다 오더라고요.
그러니까요, 진짜. 야, 그러면 저희가 일단 다음 장소로 이동을 해서 한번 다음 영상을 한번 찍도록 하겠고요.
<laughs>
지금 여기까지는 판포포구?
네, 판포 포구.
네.
예.
판포포구였습니다. 네. 또 다음 영상을 또 기대해 주시고요. 이제 장소로 이동해서 찍어보도록 할게요. 안녕.
자, 가능해, 가능해.
잠깐만요. 마이크, 마이크, 마이크.
가능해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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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와, 빨리 와.
마이크. 잠깐만.
빨리 와. 내가 밟은 데만 밟아.
형, 나 지금 이거 슈즈가 이게, 야, 이거.
야, 빨리 와. 빨리 와.
잠깐만.
야, 지금 너 때문에 못 가고 있잖아.
형, 하나, 둘, 아니, 무조건 잡는다고, 나.
아니야. 그 큰 것만 밟아. 좀 살 많이 보여. 그게 뛰지 말라고. 뛰면 위험하다고. <laughs>